자, 기울기가 음수이고 일 이를 지나는 직선 엘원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 하자. 이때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가 사다 이랬어. 그러면 이런 직선은 있잖아. 몇 개가 있을까? 아니면 유일하게 하나로 정해질까? 아니면 뭐 두 개 정도로 나올 수 있나? 뭐 이런 걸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 자, 무슨 얘기냐면 여기가 X축이 있어. 여기에 Y축이 있고 얘가 지금 일 이를 지나거든? 일 이를 지나. 일 이를 지나는 직선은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은 엄청나게 많이 그릴, 그릴 수 있지. 이렇게. 어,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그릴 수 있어요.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이 중에 어, 넓이가, 넓이가 오에이디의 넓이가 사인 게 뭐 여러 개 있겠는가? 아니면 유일하게 정해지겠는가? 아니면 뭐 두 개, 뭐 이 정도로 확실히 정해지겠는가? 이걸 먼저 생각을 해보자고. 먼저 할 수 있는 방법은 이거거든. 이 그 일 차 함수 직선의 방정식을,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잡자. 직선의 방정식을, 아, 계속 방정식으로 쓰네. 직선의 방정식을 이렇게 잡자고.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는 일. 음. 지금 x절편이 a인 거야. x절편이 a. x절편을 a라 하고 y절편을 b라 했어. 그러면 이렇게 잡을 수 있지. 근데 얘가 일 이 지나니까 a분의 일 플러스 b분의 이는 일 이렇게 나오고, 넓이가 이분의 일 에이비는 얼마냐면 사가 나와. 그렇지. 그럼 얘, 얘 이렇게 곱하면 팔 이렇게 되겠지. 에이비는 팔이고 양면에 에이비를 곱해보면 b 플러스 이에이는 에이비 이렇게 돼. 그렇지. 근데 에이비가 팔이야. b 플러스 이에이는 팔 이렇게 돼. 이해하냐? 그러면 요거 b자리에, b자리에 팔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을 해보자. 여기 b자리에 팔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을 해보자고. 그러면 a 곱하기 b자리에 팔 마이너스 이에이를 대입해보면 얘가 팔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이에이의 제곱 플러스 팔 에이는 팔 이렇게 돼. 요거 넘겨가지고, 넘겨가지고 이로 나누면 어떻게 되지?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돼서 완전 제곱식이 나오지? 그래서 a가 이로 딱 하나로 정해져.
A가 이로 딱 하나로 정해진다. 그럼 A가 이면, A가 이면 B는 얼마니? A가 이면 여기가 사가 될 거 아니야. B도 사가 되겠지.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이 A가 이, A가 이, B가 사 이렇게 딱 하나로 유일하게 정해지는 거야. 또 왜 이라고 쓰지? A가 사로 딱 하나로 정해지는 거야. 됐지? 어. 자, 그러니까 이 일, 이를 지나고 기울기가 음수인 직선이 X축, Y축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오에이비가 사인 이런 직선은 유일하게 하나로 딱 존재하는 거야. 자, 그 그래프가 이렇게 생긴 거지. 여기 일, 이, 기울기가 여기가 X절편이 이, Y절편이 사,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이런 그래프, 이런 지금 직선이 그려져. 자, 여기에서 이제 여기 직각이겠지. 자, 여기에서 어 어디가 수직이고, 직선 L과 수직이고, 이 직선 L과 수직이고, 이 오에이비를 여기가 A고 여기가 B인데 오에이비를 이 등분하는 직선이 엘투래. 엘투의 Y절편을 구하라 이거잖아. 그렇지? 그러면 봐봐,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게 엘투야. 엘투. 엘투. 이 엘투가 뭐냐? 이게 직각이거든 지금. 직각이고 요 넓이가 여기를 뭐 피큐라고 해볼까? P. 여기를 Q라고 해보자. 우리 구하고자 하는 건 Q의 Y좌표야. 야, 봐봐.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 X라고 하면 직각, 직각, 점, X라고 하면 여기도 X 직각이니까 나머지 하나 점 이렇게 되겠지. 닮음인 거 알겠어? 자, 삼각형, 삼각형, 어, 뭐라고 쓸까? 오에이비와, 오에이비와 내가 지금 오에이비에서 직각점 X 순으로 했으니까 직각점 X 순으로 하면 피큐비. 삼각형 피큐비는 닮음이야. 닮음. 무슨 닮음? 에이에이 닮음. 에이에이 닮음. 자, 넓이가 일 대 이겠지. 반으로 이 등분을 한다고 했으니까 일 대 이. 넓이가 일 대 이니까 닮음비는 몇 대 몇? 아, 넓이가 이 대 일이다. 이 대 일. 얘가 이라면 얘가 일이 돼야 되지. 그러니까 넓이가 이 대 일이면 닮은 비는? 닮은 비는 얼마? 루트 이 대 일이 되겠지. 닮은 비가 루트 이 대 일이잖아. 그러면 닮은 비가 루트 이 대 일이니까 어, 여기부터 써야지. 여기부터 써야 돼. 이, 어, 지금 여기가 뭐지? 이 루트 오지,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 대 큐비 이렇게 써야지. 그럼 여기 외항의 곱 큐비는 이 루트 오 루트 이 큐비가, 그러면 큐비가 루트 이로 나누면 루트 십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오큐, 오큐는 얼마? 사 마이너스 루트 십이 되는 거야. 됐지?